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송팀장입니다.
보상스토리 칠판입니다. <laughs> 칠판 홍보 중. <laughs> 오늘 영상은 네, 네.
오늘 영상은 이번에도 카페에서 사례를 하나 가져왔어요.
우리가 카페 사례 위주로 영상을 좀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백날 떠들어봐야 음. 우리만 아는 얘기들을 하는 것 같고, 카페에서 이렇게 질문글들이 올라오면요, 네. 팀장님이 뽑아주세요, 질문들을. 음. 그래서 영상으로 제가 답변을 다 하는 걸로 새해에는 그렇게 좀 한번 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은 질문이 네, 첫 소절부터가 좀 화가 나요.
네. 음. 왜요?
가해자가 음주 차량이래요.
음주. 음. 음주는 <laughs>
근데 그것도 면허 취소 수치.
취소 수치.
네.
아, 진짜 음주운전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음주운전 진짜 하시면 안 돼요. 음주운전은 이건 살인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또 습관이죠.
네, 이거는 습관이에요, 습관. 그리고 고의잖아요. 술 먹은 거 내가 알잖아. 내가 운전을 하면 안 되는 거 알잖아요. 그러면서도 운전한 거 아니에요.
저 나는 술을 먹었어도 사고 안 날 자신이 있어. 이래놓고 사고 내는 거잖아요.
이건 실수가 아니에요. 고의예요. 고의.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돼. 막 징역 막 이삼십 년씩 때리면 누가 음주, 음주운전 아무도 안 할걸요?
이십, 삼십 년 아니고 무기. <laughs> 무기.
<laughs> 무기까지. 뭐 음주운전 가해자다라고 해서 상담전화 많이들 또 오시는데 상담 안 합니다. 전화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음주운전 차량에 받쳤는데 차 안에 사 인 가족분이 다 타고 있었나 봐요.
네. 사 인 가족.
음, 그러니까 엄마, 아빠, 그리고 아이 둘.
그러면 음, 아이 둘. 보통 이제 한 가족 단위로 요즘에 이제 많이 이렇게 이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가족 단위 합의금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도 많이 있어요.
음, 이동하다가 사고가 많이 나니까. 근데 엄마랑 애들은 통원치료를 다녔고, 이제 아빠는 한 오 일 정도 입원을 하고 통원치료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처음에는 보험사에서 사백을 불렀대요.
음, 네, 네. 보험사에서.
음, 사 인 다 해서 사백.
그러면 내 생각에는 아빠가 입원했다 그랬죠.
네.
그러면 아빠는 이백, 엄마 백, 아이 오십, 오십 이렇게 책정한 것 같은데?
음.
<laughs> 그럼 사백이잖아.
어, 그 사백을 부르니까 황당하잖아요.
<laughs> 음, 음, 음.
아, 나 지금 몸도 아파 죽겠고.
차 수리 비용이 어느 정도나 나왔대요?
수리 비용이 천만 원 정도.
천만 원. 많이 파손됐네.
아무래도 음주 차량이다 보니까 좀 세게 박았나 봐요.
음, 음,
음, 그래서 몸도 안 좋고 하니까 지금 합의할 생각은 없고 좀 더 치료를 받고 나중에 추후 천천히 하겠다라고 했더니 삼 개월 후에 팔백을 부르더래요.
음, 음, 네, 음, 음. 팔백.
음.
제가 얘기했죠.
음.
천천히 치료받다 보면 합의금은 늘어나게 돼 있다고.
아, 아, 네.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사례들로 충분히 다 입증이 된 내용들이거든요. 치료는 내가 나았을 때까지 천천히 하시다 보면 합의금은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사건 초기부터 막 하루 이틀뿐이 안 됐는데 나 합의금 많이 받고 싶다고 음. 보험사한테 백날 쫄라보세요. 합의금 나오나? 안 나와요. 천천히 천천히.
안 주죠.
아무튼 팔백?
음.
팔백이면은 어떻게 산정한 거야?
<laughs> 아무튼.
음, 그래서 와이프 되시는 분이 지금 힘들고 하니까 합의를 하자라고 해서 이제 합의를 하려고 하는데 이 금액이 어, 적정한 건지 그리고 합의 요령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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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서
합의금은 뭐 적지도 많지도 않은 적당한 금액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남편분 소득이 얼마인지 모르겠어가지고.
음, 아, 네.
소득이 나와 있나요?
요 소득은 연 육천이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아, 연 육천만 원 정도? 그럼 한 달에 한 오백 정도 되시네요?
음, 네.
그러면 오 일을 입원을 하셨으니까 하루 십오만 원 정도를 잡고 대충 계산을 해서 그러면은 오 일이면은 칠십오만 원. 남편분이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되겠네요. 합의금을 하겠다고 한다면. 배우자분이 소득이 안 나와 있으니까 주부라고 생각을 하고 도시 정도면 하면 한 이백 정도 되겠네요.
음,
아이들 한 백오십 정도 잡는다고 한다면 사고 규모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 팔백이죠. 맞나요?
네. 삼백에 이백, 오백에 팔백.
팔백 정도.
음.
적지도 많지도 않은 그런 금액인 것 같아요.
근데
뭐 그 이상의 어떤 진단이 없다고 한다면
진단은 염자 이, 삼 주라고 적어주셨어요. 음, 나쁘지 않은 금액.
보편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은 들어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왜냐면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이 분들이 이 글 상태로 어떤 상태인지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말은 이 주 삼 주 염자라고 하셨지만 진짜 이러고 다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음, 아파서.
<laughs> 이러, 이러고 다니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딱 글만 가지고 판단하는 거니까. 그리고 천만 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왔다고 하는 건 뭐, 뭐 사고 규모가 좀 있다라는 거고, 또 음주운전 가해자고.
근데 이게 사고가 만약에 외제차다, 천만 원인데 외제차다라고 하면 사고가 작은 걸 수도 있으니까.
음. 음. 뭐 반반만 갈아도, 어, 반반만 갈아도 천만 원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수리 금액 가지고 차량 파손 정도를 판단하는 건 좀 문제가 있고.
네.
그래서 이것도 전에 영상으로 한번 말씀드렸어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몸이 불편하시면 더 치료 받으시면서 천천히 합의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뭐 몸이 어느 정도 괜찮아지셨다, 합의를 해도 될 것 같다, 뭐 합의 금액도 좀 더 달라고 하는 선에서 마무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지금 사 인 가족이잖아요.
네.
꼭 사 인 가족이 한 번에 합의를 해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각각, 어차피 아이들도 다 각각이거든요.
음. 네.
각각인데 일반적으로 가족 단위 합의를 진행을 할 때는 가족 대표가 한 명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치료 기간들이 다 다를 거예요. 한 가족이라 하더라도. 아이들은 좀 회복력이 빨라서 뭐 한 일, 이 주 정도 치료받으면은 다 낫는 경우가 많고, 연세가 있으신 이제 어른분들, 어른분들 같은 경우는 오래 걸려요. 치료 기간이 다 다른데, 그래서 먼저 치료 끝난 사람도 그냥 냅두고 나중에 맨 마지막에 치료 끝나시는 분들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번에 합의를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아니면 나는 괜찮아, 나 먼저 할게. 뭐 배우자분이, 그럼 배우자분 먼저 하시고 아이들 먼저 하시고 가장 안 좋은 사람 한 분 남겨놓고 합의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하면 불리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지는 않아요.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결과적으로 똑같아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배우자분 힘들어서 합의를 빨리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으니까 배우자분이랑 아이들 먼저 합의를 하고 본인은 천천히 하셔도 상관은 없겠네요.
네. 그렇게 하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내 앞으로 산정된 합의금이 얼마인지, 그리고 배우자분 앞으로 산정된 합의금이 얼마인지, 아이들 앞으로 산정된 합의금이 얼마인지를 보험사한테 물어보시고, 난 좀 더 치료 필요해 그럼 천천히 하셔도 되고, 아니면 나 나중에 합의할 때 얘네들도 같이 할 거야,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러면 좀 답변이 됐을까요?
네, 이분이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답변이 된 것 같기는 해요.
음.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똑같이 또 이렇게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뽑아가지고 또 영상으로 이렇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